아버님, 어머님, 저 왔죠염. 예쁜 며느리 왔죠염.
어머, 지금 이 시간에 우리 집에 어떻게 왔니?
저 택시 타고 왔지요.
오늘 회사에 무슨 일 있었어? 아니면 아들이랑 싸웠니?
아무 일도 없지용. 오늘 오랜만에 회사에서 회식했어요.
아이고, 무슨 회사 회식에서 이렇게 꽐라가 되도록 마셨어? 코 빨개진 거 봐라.
어, 코 빨개요? 루돌프 됐어요? 루돌프 사슴코는 매우 반짝이는 코. 제 코 빨갛고 반짝거려요?
그래, 아주 코뿐 아니라 얼굴 전체에 기름 잔뜩 껴서는 얼굴이 다 반짝거린다.
해, 역시 눈부신 미모의 며느리죠. 이쁜 며느리 둬서 얼마나 좋으시겠어요.
무슨 자신감인지 빨리 씻고 들어가서 잠이나 자.
왜 자요? 아버님, 입가심 맥주 한잔해요. 어머님, 안주 안주.
벌써 눈까지 술이 가득 찼구만. 무슨 또 맥주야.
에이, 눈까지 찼으니까 딱 맥주 마시면 이제 머리까지 채우는 거죠.
충분히 마셨네. 그만 마셔.
어머니, 맥주 없어요? 사올까요?
지금 이 시간에 또 어딜 가서 맥주를 사온다는 거야. 그리고 설마 맥주가 없겠냐? 전에 맥주 박스로 사다 놨잖냐. 사람 사는 집에 술 떨어지면 정 없다고.
해, 역시 우리 어머니 센스 짱. 언제 그렇게 박스로 사다 놨대요? 술도 안 드시는 분이.
내가 사다 놨겠냐? 너네가 마실 술이라며 너랑 네 남편이 사다 놓은 거잖아.
아, 맞다. 해, 그럼 우리 아버님 맥주 한 잔씩 해요.
아이고, 며느리 술상까지 보는 내 팔자야. 어차피 꽐라된 거 집 찾아왔는 것만 해도 다행이다. 여보, 뒷베란다 냉장고에서 맥주 좀 꺼내줘요.
역시 우리 어머니 최고. 근데 어머니 오징어 있어요? 아니면 먹태.
참 골고루 한다. 오징어 있습니다. 어떻게 땅콩도 드려요?
오, 역시 사장님 예쁘신데 장사도 잘 아시네요. 콜, 사장님 오늘 안주는 오징어 땅콩으로 주세요.
참나, 립서비스까지 아주 술이 잔뜩 취했네. 취했어.
어, 팁 드려요? 예쁘시니까 팁 챙겨드릴게요.
됐습니다. 팁은 며느리 남편한테 받을 테니 넣어두세요.
아, 그러실래요? 해, 저희 남편이 돈을 좀 잘 벌어요. 기왕 달라고 하실 때 많이 달라고 하세요.
네네, 걱정을 마세요. 근데 너 네 신랑한테 여기 온다고 얘기는 하고 온 거야?
어? 했었나? 안 했었나? 어머니 전화해서 물어봐 주세요. 제가 얘기했는지 말이에요.
물어본 내가 잘못했네. 그냥 앉아있어. 네 시아버지 맥주 챙겨오셨다. 안주 가져올게.
네, 사장님.
여보세요? 아들 너 어디니?
엄마, 이 늦은 시간에 내가 어디겠어? 당연히 집이지. 엄마 혹시?
혹시 뭐, 뭐 예상되는 게 있나 봐?
우리 와이프 오늘 회식이라고 했는데 이 시간까지 집에 안 들어왔거든. 설마 아니지?
또 거기로 갔어?
그래, 네 와이프 아주 꽐라돼서 여기 와서 지금 나보고 술상 차리라고 하고 있다.
아, 정말. 이 진상. 아버지는?
뭐, 말해 뭐해. 주무시려고 누우셨다가 술주정뱅이 부름에 지금 맥주 챙겨서 같이 술 마셔드리고 있지.
하하하, 우리 아버지 정말 극한 직업이 따로 없으시네.
너는 지금 웃음이 나오니? 아니, 네 와이프는 왜 회사 가까운 집으로 안 가고 자꾸 먼 우리 집에 온대니? 술 취해서도 택시에 우리 아파트 얘기하는 것도 참 신기해.
그러게 말이야. 기본 요금밖에 안 나오는 우리 집 두고 왜 그러는 건지. 어떻게, 내가 데리러 지금 갈까?
됐어. 집 들어올 때 보니까 아직 혀가 덜 꼬인 게 내가 봤을 때 오늘은 세 시간짜리겠어. 너 온다고 갈 것 같지도 않고.
아, 엄마, 세 시간짜리는 뭐야. 며느리 술상 본 짬밥이 있어서 그런지 엄청 파악 잘하시네.
야, 벌써 오 년이거든. 일 년에 꼭 두세 번씩은 술 마시고 찾아오는데 술상 봐주는 시어머니가 이 정도는 파악해줘야지.
엄마 쿨레 진동하네. 그래도 아버지 피곤하실 텐데 내가 가서 대신 술 마셔주면 좋잖아.
하이고 대신 술 마시긴 무슨. 너까지 오면 제대로 술판 벌이게 돼서 나 진짜 제대로 술상 보게 되는데.
아, 들켰네.
됐고, 네 와이프 여기서 내 술상 받아서 시아버지랑 술 마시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말라고 전화한 거야.
알겠어. 내일 일어나는 대로 갈게.
그래, 문 잘 잠그고 가스 잘 잠그고 불 꼭 끄고 자.
내가 뭐해요? 그런 잔소리를 해.
내가 너 잘 알아서 하는 얘기야. 꼭 불 끄고 자.
알겠어요. 내일 갈게.
아, 머리야.
아이고, 코 반짝이는 며느님 일어나셨어요?
어머, 어머니. 저 어제 또 여기로 왔어요?
기억 안 나는 척 하지 마. 술상 봐오라고 그렇게 당당하게 하더니 뭘 죄송한 척 부끄러운 척이야?
원래 술 취했을 때는 무서운 게 없지만 술 깨고 나면 후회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지금 술 꽐라돼서 와놓고서는 시아버지 붙잡고 술 마시자고 한 거 후회한다는 거야?
에이, 그건 후회할 일이 아니죠. 우리 아버지랑 같이 술 마시는 걸 왜 후회해요? 그저 적당히 마실 걸 너무 많이 마신 것 같아서 후회하는 거예요.
으이그 말이나 못하면 얼른 가서 씻고 나와. 콩나물국이랑 북엇국 끓여놨다. 먹고 싶은 걸로 골라 먹어.
아버님은요?
네 아버지 오늘 오전 근무셔서 벌써 출근하셨거든. 조금 있으면 퇴근해서 오실 시간이야. 일찍 또 물어본다.
네? 오늘 토요일인데 출근하셨어요? 어제 저 때문에 늦게 주무신 거 아니에요?
이제 깨달았냐? 너 때문에 아버지 세 시간 겨우 주무시고 새벽 출근하셨잖니.
아, 아버님께 죄송해서 어떡해요?
뭐, 죄송하다는 인사는 이따가 들어오시면 하고 가서 씻고 와라.
네, 어머니. 으악, 어머니. 제 코 뭐예요? 어머니, 저 코피 났어요.
푸하하, 코피 아니야. 너 어제 술 마시면서 루돌프 코는 빨간데 네 코는 번들거린다고 계속 빨간 코가 예쁜데 그래서 네 아버지가 네 코 빨갛게 만들어주신 거야.
네? 아니, 사이펜으로 코에 이렇게 칠해놓으시면 어째용?
어머, 너 왜 그러니? 아버지가 빨갛게 칠해주니까 애처럼 좋아서는 사진 찍자고 그렇게 박수치고 좋아해놓고서는.
제가요? 정말요?
그럼 내가 뭐하러 비싼 밥 먹고 며느리한테 거짓말하겠니?
아, 정말 못 살아요. 이거 안 지워지면 어떡해요?
예쁜 빨간 코로 사는 거지 뭐. 네 아버지 오셨나 보다. 같이 밥 먹게 빨리 가서 씻고 와.
나왔다.
아버님, 다녀오셨어요? 힘드셨죠? 저 때문에 몇 시간 주무시지도 못하고 출근하시고요.
아니, 어차피 오전 근무라서 괜찮아. 아가 속은 괜찮니? 해장국 끓여달라고 하지 그랬니?
아, 어머님이 해장국 골라 먹으라고 콩나물국이랑 북엇국까지 끓여주셨어요.
참나, 이 사람 나 출근한다고 하니까 그냥 어제 남은 된장찌개 다시 데워주더니 며느리한테는 지극정성이네.
해, 제가 좀 시부모님 사랑을 듬뿍 받고 살고 있어서요.
네네, 여부가 있겠습니까?
아버님 얼른 씻고 오세요. 점심 차려드릴게요. 뭐 어머니가 다 준비하셨지만 제가 차려드릴게요. 호호호.
그래, 알겠다. 아들아, 우리 이사 가기로 했다.
네? 갑자기 이사라니요? 왜요?
엄마랑 상의해서 결정했다.
벌써 결정하신 거예요?
그래, 벌써 집도 알아봤고 이사 날짜도 정했어.
혹시 우리 와이프가 술 마시고 자꾸 찾아와서 귀찮아서 도망가시는 거예요?
그래, 이놈아. 술 마시고 자꾸 찾아오는 며느리 피해서 이사 간다.
아니, 아무리 며느리가 술 마시고 찾아오기로써니 무슨 번갯불에 콩 구워 먹듯이 이사를 한다고 그러세요?
결정되고 너한테 얘기를 해서 그렇지. 벌써 작년부터 고민했던 거라서 부동산에 간간히 물어보고 있었는데 마침 딱 맞는 집이 있어서 거기로 가기로 했다.
어디인데요? 그냥 이 사람한테 술 마시고 찾아오지 말라고 하시지. 굳이 이사까지 하세요?
친정 부모님 안 계셔서 술 마시면 부모라고 찾아와 주는 걸 어떻게 오지 말라고 하냐? 너는 남편이라면서 그렇게 매정하냐?
아버지가 지금 술 마시고 찾아오는 며느리 때문에 도망이사를 하시겠다니까 그냥 오지 말라 대놓고 얘기하는 게 더 낫지 않냐는 거죠.
됐다. 이놈아, 새로 구한 이사갈 집이 너희 집이랑 아주 가까워.
네? 왜 저희 집이랑 가까운 데로 하셨어요?
술 마시고 정신 없는데도 우리 집에 찾아올 때는 항상 다음 날이 쉴 때만 오잖니. 평일에 술 마시고는 출근해야 하니까 오고 싶어도 못 오고 전화통 붙잡고 오고 싶다느니 이러는 게 안쓰러워서 오고 싶을 때 오라고 이사가 주는 거다.
네? 지금 우리 와이프 때문에 정말로 저희 집 근처로 오시는 거라고요?
술 많이 마시고도 우리를 무슨 친정부모처럼 보고 싶다고 와서는 떼쓰고 애교 부리고 하는 게 얼마나 짠하냐.
살면서 얼마나 그렇게 하고 싶었겠어.
아버지, 그래도요.
우리 집에 왔으니 내 자식이나 마찬가지인데 술 마시고 위험하게 그렇게 택시 타고 오는 것도 걱정되고 언제든지 맘 편하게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거리면 우리도 안심할 것 같아서 그렇게 결정했다.
엄마는요? 엄마도 같은 생각이세요?
네 엄마 하는 거 보면 모르냐? 누가 미운 며느리한테 술 상 봐주고 해장국 대령하고 하겠냐? 그냥 말썽 피우는 딸 생겼다고 투덜대면서도 은근히 좋아하셔. 네 고모한테도 흉보는 듯 하면서도 며느리가 얼마나 편했으면 우리 찾아오겠냐며 자랑한다니까.
감사해요, 아버지. 저희 결혼할 때도 부모님 두 분 다 안 계셔서 반대하실까봐 와이프 정말 걱정 많이 했었는데 그런 내색 하나도 없이 받아주신 것도 감사해요.
부모님이 안 계신 건 며느리가 잘못한 것도 아닌데 그게 흠이 될 일이냐? 오히려 그렇게 혼자 컸는데도 밝고 잘 웃는 게 나는 더 고맙더라.
네, 참 밝긴 하죠. 너무 밝아서 오히려 문제죠.
가끔 술 마시고 우리 집 와서 진짜 엄마 아빠 해주셨으면 좋겠다고 할 때는 내가 더 잘해줘야지 싶고 그렇네.
충분히 잘해주시고 계신데요, 뭘. 그러니까 저렇게 찾아오죠. 이사까지 와주신다니 아주 현관 닳겠는데요.
그래, 어디 닳도록 한번 들락거려봐라.
이사날이 언제예요?
신경 쓰지 마라. 어차피 포장이사 할 거라서 니들 신경 안 써도 돼.
일찍 부모님 여의고 혼자 된 저는 남편과 결혼한 후 술을 많이 마신 날이면 가끔 저희 시댁에 찾아가게 되더라고요. 시부모님은 처음에는 당황하시더니 이제는 아예 저희 집 근처로 이사까지 오셨어요. 요즘도 술 마시고 찾아가냐고요? 저 지금 술 못 마시고 있답니다. 임신했거든요. 시부모님 저희 집 가까이 이사 오시고 나서 바로 임신해서 곧 있으면 출산일이에요. 시어머니는 농담으로 애 봐주라고 일부러 이사 오도록 만들려고 그랬냐고 하십니다. 그러면서 벌써 시댁에 우리 아기방까지 만들어 두셨답니다. 시아버님이요? 시아버님은 태어나지도 않은 아기 용품을 매일같이 사오셔서 벌써 손주바보 되셨어요. 이제 정말 시댁 현관이 닳도록 드나들 것 같네요. 좋은 남편의 시부모님 때문에 너무 행복하네요.
새로운 영상이 기대된다면?